할아버지 배고파요.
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. 먼저 고춧가루 7큰술 뜨고 설탕 다시다 무려 적당히 넣어줘. 다음 소금을 후추후추 뿌리고
후추를 소금소금 넣어. 잠깐. 이제 마라장 넣고 섞어버려요.
그 다음 파를 큼직하게 썰어줘요.
오뎅도 진짜 못 참죠.
이제 끓이기만 하면 된다.
근데 수돗물은 더럽지 않아요?
수돗물은 수자원공사 덕분에 믿고 마셔도 된다.
그래도 수돗물인데요.
이미 깨끗하게 정화돼서 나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된단다.
수자원공사 최고.
그 재료 놓을 때 던지면 안 된다.
아오씨, 이제 음료수도 만들어주세요.
별걸 다 시키네 이 녀석.
레몬 장식 필수인 거 아시죠?
5개 가져와서 뿌려라. 이제 먹자.
맛있겠다.
냠냠.
쩝쩝.